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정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선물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까지 또 감기에 걸렸다가 이제 막 나아가고 있어서 어, 오늘 목소리가 조금 평소보다 안 좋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도 꼭 감기 조심하세요. 제가 평상시에 고민거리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데 늘 주변 친구, 지인, 가족들 생일이나 집들이 특별한 날 선물을 고르려고 하면 그게 은근히 너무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작년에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추천 영상을 한번 만들었었는데 그때 우리 민들레 여러분이 많이 좋아해 주시기도 했고 제 주변 지인들 반응도 좋았어서 오늘도 평소 쇼핑과 구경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의 안목을 담아서 괜찮은 아이템들을 몇 가지 찜해가지고 왔어요. 근데 오늘은 카카오톡 선물하기 말고 이십구 센티미터 선물하기를 추천드려볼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자주 애용하는 온라인 편집샵이기도 하고 특히 이렇게 이십구 센티미터 어플 들어가 보면 선물하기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친구나 연인, 직장 동료, 부모님 등등 선물할 대상을 고를 수도 있고 생일이나 졸업, 집들이, 출산 선물, 건강 선물 등등 테마도 되게 잘 나누어져 있어서 선물을 고르기가 한층 수월하더라고요. 원하는 컨셉도 선택할 수 있고 성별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십구 센티미터 이 선물하기 카테고리의 curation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저도 이걸 활용해서 선물을 자주 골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구매 옵션 중에 선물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원하는 상대에게 카카오톡으로 바로 선물을 쏴줄 수 있어서 이게 진짜 선물할 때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뭐 친구 생일이나 축하할 일이 있다 그러면은 어, 요 이십구 센티미터 선물하기를 좀 더 잘 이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요즘 애용하고 있다는 이유로 오늘은 이십구 센티미터 선물하기 추천템을 찍어볼 예정이고요. 소개해드릴 제품들에 미리 이렇게 하트를 눌러가지고 왔어요. 일단 첫 번째, 선물하면 절대 실패하지 않을 너무너무 귀여운 디즈니 유리컵 세트입니다. 이렇게 생긴 빈티지한 디자인의 유리컵 네 잔 세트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친한 언니 동생들이랑 마니또처럼 선물 주고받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때 서로 부담이 없도록 금액대는 삼만 원대로 해가지고 각자 선물을 준비해오자 이렇게 얘기가 돼서 저는 열심히 찾아보다가 이게 너무 귀여워서 이걸 골라가지고 가져갔었거든요. 근데 현장에서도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고 저의 이 컵 선물을 받게 된 언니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잘 골랐다, 이거 진짜 뿌듯하다 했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우리 민들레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플루토, 미키, 미니, 도날드 덕 네 피스짜리 세트에다가 포장 박스까지 같이 오는 구성인데요. 사실 온라인에서 선물 고를 때 포장지나 포장 박스 쇼핑백 이런 게 너무 고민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센스 있는 포장 박스까지 같이 오는 구성인 것도 너무너무 괜찮고 리뷰들이 다 너무 좋아요. 별점 오 점 만점에 오 점. 정가가 육만 삼천 원인데 제가 한 달 전에 구매했을 때도 삼만 원대 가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상시 할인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 구성이 삼만 원대라는 거는 너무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서 친구나 지인, 동료 생일 선물이나 자취 선물 고민하신다면 요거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선물템은 보웰의 테리 타올 발매트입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직접 구매해가지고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안방에 사용하고 있던 발매트가 하나밖에 없어서 매번 그걸 빨아서 돌려 쓰곤 했었는데 그렇게 하기가 좀 불편해서 발매트 하나쯤 더 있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열심히 찾고 고르다가 이게 너무 좋아 보이길래 샀거든요. 일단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크기도 큼직한 것이 아주 속 시원하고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거든요. 자취하는 친구나 이사한 지인, 집들이 선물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레이 색상 구매했거든요. 아이보리랑 민트, 그레이 세 가지 색상 다 너무 예뻐서 세 가지 다 갖고 싶었는데 발매트다 보니까 아이보리 색상은 아무래도 금방 때가 탈 것 같고 이제 민트랑 그레이 중에 고민을 했는데 저의 방에는 그레이 색상이 제일 차분하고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를 선택했습니다. 촉감 보들보들하고 되게 폭신폭신하고 밟았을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물기 흡수도 잘 되는 편이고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발 매트 밀리지 않도록 논슬립으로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손세탁하라고 하는데 어, 저는 그냥 <laughs> 세탁기에 돌려서 잘 쓰고 있거든요. 세탁기 돌려도 크게 뭐 변형이나 망가짐이 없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느 집에나 둬도 무난하고 깔끔하게 잘 어울릴 만한 디자인이어서 선물하기 진짜 괜찮아요. 저는 누가 집에 놀러 올 때 집들이 선물로 이런 발매트 사가지고 온다고 하면은 너무 센스 있다고 느낄 것 같아요. 다음은 휴대용 칫솔 살균기. 이것도 막 구경하다가 제가 갖고 싶어서 찜해뒀던 아이템이에요. 일 인 가구나 자취하는 친구들이 칫솔 살균기 큰 거 이제 사서 구비하기엔 좀 부담이 될 때도 많잖아요. 그런 일 인 가구용으로도 이런 휴대용 칫솔 살균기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자석 부착해서 자유롭게 떼었다 붙였다 할 수도 있고 그냥 이 통째로 들고 다니면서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다녀도 되고 뭐 여행 갈 때나 친구 집 놀러 갈 때나 외박할 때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이거는 내돈내산으로 한번 구매해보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조그만데 기능이 은근히 괜찮은 것 같아요. 유브이 살균, 바람 건조, 고온 가열 살균 기능도 있고 보니까 컬러도 화이트, 블루, 옐로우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 이게 C타입 충전기로 충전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한번 완충했을 때 살균 모드를 약 삼십 번 돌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은근히 배터리 용량도 큰 것 같아서 너무 괜찮은데? 전 나중에 친구들이 뭐 필요한 거 없냐 그러면 이거 사달라고 해야겠어요. 이번에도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요. 무아스의 고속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핸드폰이랑 워치, 에어팟을 동시에 충전시킬 수 있는 충전기예요. 근데 이게 디자인도 너무 깔끔하니 예쁘고 여러 가지 충전선을 하나로 딱 줄여줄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요거 딱 침대 옆 협탁에 두면 너무 깔끔하게 정돈이 싹 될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laughs> 갖고 싶은 아이템이네요. 너무 예쁘다. 아이폰 말고 갤럭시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갤럭시 워치 타입, 애플 워치 타입 두 가지 버전이 있어서 이걸 골라서 구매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아요. 너무 실용적인 선물이다, 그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내가 지인이나 동료, 친구의 집들이를 가는데 그 사람의 취향을 정확하게 모르겠다, 뭐가 필요한지 잘 모르겠다 싶을 때 감성적이면서도 세련되고 좀 부담 없는 센스 있는 선물을 하기 좋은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바로 지비에이치의 이 하이볼 잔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주 예쁜 하이볼 글라스 두 잔짜리 세트예요. 사실 많이 가까운 사이라면 그 친구에게 뭐가 필요한지, 이 친구 집에 뭐가 없는지 이런 거를 파악해서 좀 필요한 선물을 그때그때 골라서 주기가 쉬운데 자주 왕래하거나 소통하는 사이가 아니라면 그런 거를 파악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 실패 없는 선물로 좋은 게 이런 깔끔하고 예쁜 잔 세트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 예쁘다. 이런 유리잔은 집에 많이 있으면 많이 있을수록 좋더라고요. 손님 왔을 때 대접하기에도 좋고 보니까 이렇게 포장도 너무 꼼꼼하게 선물하기 좋게 예쁘게 정성 들인 포장으로 잘 오는 것 같아요. 선물용은 진짜 포장이 중요한데 잔이 예쁘니까 그냥 그 자체로 오브제가 되는 느낌이기도 하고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고 내열 유리여서 뜨거운 물을 담아도 문제없는 그런 컵인 것 같아요. 아, 요런 거는 주변에 뭐 결혼하는 친구가 있거나 신혼부부의 집들이를 간다 그럴 때 선물하기 되게 좋을 것 같다. 이번에도 컵 선물 세트인데요. 이거는 신혼부부보다는 일 인 가구, 자취하는 친구 선물로 너무 좋을 것 같은 제품이어서 가지고 와봤어요. 이것 역시 이렇게 포장 박스랑 같이 오는데 그냥 이 자체로 바로 선물하기에 너무 귀엽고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대도 부담 없이 착한 편이고 이렇게 구성이 선물하기 진짜 괜찮은 구성이에요. 머그컵 하나랑 디저트 플레이트 하나랑 선물 포장이랑 fortune 카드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막 포장하고 엽서 준비하고 이런 골치 아픈 고민을 확 줄여주는 선물 세트 아닌가요? 머그컵은 법랑 소재여서 떨어뜨려도 깨질 걱정이 잘 없는 그런 컵이고 플레이트는 강화유리라고 하네요. 플레이트 색감이랑 머그컵 색감을 고를 수 있어요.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색감 조합이 굉장히 귀여운 구성인데 받는 사람 취향에 어울리는 다양한 컬러를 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기분 좋아지는 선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좀 흔하지 않은 선물이 될 수 있는 아이템 한 가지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로 이 레고트의 런치박스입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최근에 친구 생일 선물로 뭘 줄까 고민하다가 친구가 직장도 열심히 다니고 있기도 하고 또 이사를 해가지고 이사한 자취집에서 입을 잠옷이랑 이 런치박스를 같이 선물해서 줬었어요. 근데 이거 실제로도 요즘에 회사 다니면서 열심히 싸가지고 다닌다고 인증샷도 보내주고 너무 좋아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뿌듯했고 저도 이 런치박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회사 다니면서 막 도시락 싸가지고 다닐 일이 없는데도 친구가 구매하면서 제 것도 같이 하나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색깔은 이렇게 light gray, blue, green, 오렌지 네 가지 색상이 있고 되게 비비드하고 컬러풀한 귀여운 색상 구성이에요. 이렇게 원하는 조합으로 그날그날 내가 가지고 다니는 음식 구성에 따라서 퍼즐처럼 맞춰서 챙겨 다닐 수 있는 귀여운 도시락입니다. 짜잔! 이거는 제가 실물로도 가지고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어요. 이게 너무너무 실용적이고 좋은 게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서 뭐 냉장이나 냉동 보관은 기본적으로 다 가능하고 뜨거운 열을 잘 견디는 소재예요. 그래서 열탕 소독이나 어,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척도 너무 쉬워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구성이죠. 특히 직장인분들이나 학생분들이 어, 가지고 다니시기 너무 좋은 그런 제품이어서 왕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사이즈도 너무 작은 가방만 아니라면 백팩이나 에코백, 큼지막한 가죽 가방에까지 다 무리 없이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적당한 사이즈이고 이제 먹거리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골라본 제품은 꿀! 꿀 선물. 은근히 이런 선물이 받았을 때 너무 기분 좋고 굉장히 유용해요. 선물 박스와 쇼핑백이 함께 오는 구성입니다. 부담 없으면서도 센스 있게 성의 표시나 감사한 마음 표시하기에 되게 괜찮은 선물인 것 같아요. 이것도. 꿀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저도 좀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을 정도로 모히또, 초코, 바닐라, 레몬, 얼그레이, 시나몬, 진저, 오리지널 이렇게 여덟 가지 종류 꿀이 들어가 있네요. 디자인도 딱 집에다가 전시해두기에도 너무 귀엽고 예쁜 디자인이고 특히 이런 다양한 맛과 향의 꿀을 내 돈 주고 사 먹을 일이 잘 없잖아요. 이것저것 다양하게 경험해볼 수 있어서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선물해도 실패하지 않을 무난하고 단정한 선물입니다. 바로 맥파이앤타이거의 티머그와 잎차 세트예요. 이렇게 선물 전용 패키지랑 메시지 카드, 쇼핑백 같이 나가는 구성인 것 같아요. 요거는 또 논카페인 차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쑥차랑 헛개나무 열매차. 저도 귀찮아서 티백을 주로 우려 먹기는 하지만 가끔씩 잎차 직접 내려 마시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이런 티머그 하나만 있으면 되게 간편하게 내려 마실 수 있어서 선물 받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달다구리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하기 좋은 스틱 초콜릿 세트입니다. 열두 개짜리 스틱 초콜릿이 있는 구성이고 저도 선물 찾다가 이 초콜릿 구성을 보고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이 스틱으로 된 모양도 한 입씩 베어 물면은 되게 기분 좋아질 것 같은 <laughs> 그런 모양이고 맛별로 또 색깔이 달라서 진짜 호기심을 자아내는 그런 느낌? 선물 받으면 맨날 맨날 어, 오늘은 어떤 맛 까먹어볼까 이런 <laughs> 설렘도 좀 느껴질 것 같고 카라이브, 솔티 카라멜, 흑임자, 쑥, 얼그레이, 헤이즐넛, 마일드 다크, 지바라 라떼, 카페라떼, 말차, 딸기, 유자 이름만 봐도 다 벌써 너무 궁금하다. 후기들도 대체로 다 좋고 실패 없는 맛, 고급진 맛 이런 후기들이 많아서 뭐 가벼운 집들이 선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시험이나 졸업, 축하 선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기념일이나 좀 축하하고 싶은 날 혹은 술 좋아하는 지인의 가벼운 집들이 선물로 괜찮을 만한 아이템 가져왔는데요. 꿀술과 꿀 카라멜 세트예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맛이 너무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귀여운 포장 박스에 담겨져 있는 구성이고요. 너무 쓴 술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달달하고 가볍게 마실 수 있을 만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술인 것 같아요. 도수는 구 도의 sparkling sweet 타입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벌꿀향이 마치 한 잔의 얼그레이 밀크티와 같은 허니 얼그레이 카라멜. 카라멜을 안주 삼아서 두 가지 같이 즐기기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기분 좋은 가볍고 달달한 선물이 될 것 같아서 이것도 집들이 선물이나 아니면 어디 놀러 갈 때, 파티룸이나 펜션 갈 때 챙겨가면은 되게 인기 아이템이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저의 사심을 가득 담은 선물하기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주로 삼, 사만 원대, 오만 원 이하의 부담 없는, 그렇지만 감성과 센스를 모두 놓치지 않은 선물들을 골라서 추천드려봤어요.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든 사실 챙겨주면 고맙기는 한데 또 주는 사람 입장으로 생각해보면 내 선물을 많이 좋아해줬으면 좋겠고 필요한 선물이었으면 좋겠고 잘 써줬으면 좋겠고 또 부담스럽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이 항상 있잖아요. 주변 사람들 선물 챙길 때 늘 그런 고민과 걱정을 안고 선물을 고르곤 하는데 어떤 선물로 마음을 전할지 고민하시는 우리 민들레 여러분께 오늘 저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조금 더 나아진 목 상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다음 주 뷰토일에 만나요. 안녕!